쭈르르 됩니다. 다음 다음 페이지 보세요. 다음 다음 다음. 여기 보시면은 보험료가 이렇게 누락됐을 때 얼마를 납부해야 되느냐 이렇게 눈으로 한번 보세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대죠. 이게 이십 퍼센트대가 일 년치냐? 아니에요. 과거 삼 년이에요. 과거 삼 년까지 다 봅니다. 그래서 삼 년 거를 뭐 합치니까 어느 원은 또 일억 이상 넘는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런 현상이에요. 왜냐? 선생님들 한 명만 누락할까? 다 누락했죠. 그래서 이 선생님, 저 선생님 다 합치고 원도 한 개가 아니라 몇 개 되니까 몇 개월도 다 합치고 하니까 결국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유치원은 사학연금이 문제인 거고, 두 번째 어린이집은 지금 사 대 보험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교사, 교사 소득 같은 경우는 저거 누락하시면 여러분 절대로 안 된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러신 분도 있어요. 어, 선생님한테 급여를 주는데 급여 말고 연금을, 어, 각종 수당을 붙이겠다. 그래서 연구수당, 뭐 이상한 수당을 다 만들으세요. 원장 선생님들이. 그래서 이렇게 줬어요. 그거 급여예요? 급여 아니에요? 급여입니다. 다 합치는 거예요. 다 합쳐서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셔야 되는데 실제는 그렇게 안 된 게 문제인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이 부분 하지 말자. 전전 페이지요. 그래서 첫 번째 사례 보면 근로계약서 일곱 시간 짜고 여덟 시간을 해서 신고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됐겠어요? 원에 계신 선생님이 나가면서 원장님 해코지 한다면서 신고하고 나갔어요. 교육청에. 그래서 문제가 됐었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것들은 적어도 교사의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되는 부분에서 누락된 사례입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보시면 다 payback의 이슈입니다. Payback. 그동안 payback이라 하면 정당한 우리의 노동의 대가였고 어쩌면 저희들이 벌어야 될 이익이었어요. 그렇지만 국가에서는 그냥 그 이익을 그냥 대충 맞춰 그리고 가져가. 그동안 용인하다가 갑자기 아까처럼 투명성의 트라이앵글로 딱 가둬버렸어요. 그리고 내년부터 당장 적용해요. 그것도. 유예기간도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 지금 이 payback 이슈는 결국은 우리가 이 부분을 해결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다 우왕좌왕하시다 끝나실 거예요. 우왕좌왕. 이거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과연 어떻게 할 거가, 어떻게 할 것인가가 결국 여러분들이 내년을 대비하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다음. 여기, 어, 그, 그 전 페이지요. 이게 보통의 payback 구조 사례를 제가 네 가지를 들어놨어요. 첫 번째 사례를 보시면 출판업체에서 교재를 삼만 원에 공급받아서 육만 원에 그동안 유치원에 납품을 하고 여기서 삼만 원을 그동안 원장 선생님들은 육만 원에 계산서를 받고 찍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laughs> 삼만 원을 payback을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payback 받는 사례가 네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그냥 삼만 원 다 가져가신 원장님이 계시고, 두 번째는 삼 점 삼 퍼센트 세금을 네가 좀 떼고 나머지만 좋아하는 원이 계셨고, 세 번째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는 떼고 그리고 가져가는 원이 계시고, 네 번째는 세금을 그래도 내가 다 처리해 줄 테니 이십 퍼센트 정도는 부담하세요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payback 받아가신 사례가 있었어요. 이 중에 가장 나은 안이 무엇일까요?
사 번 사례예요. 사 번 사례. 근데 그, 그나마 일, 이 번, 일, 이, 삼, 사 번 했더라도 올해 계도 기간에는 나와서 영수증만 잘 챙겨놨으면 그래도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영수증조차도 안 맞춘 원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그게 현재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페이백의 부분들은 어차피 그냥 정면 돌파할 수밖에 없어요. 이미 트라이앵글로 우리를 딱 가둬놨기 때문에 정면 돌파해야 된다. 그래서 정면 돌파하는 방법을 요 네 가지 말씀드렸지만 이거 말고 분명히 회계사나 이런 도움이 분명히 필요해요, 지금. 그게 실질적인 부분이에요. 다음 페이지요. 제가 이런 표현 안 쓰려고 했는데 이게 실제예요. 우리 변호사님과 오늘 회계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차마 이런 얘기를 차마 저밖에 못해요. 저같이 젊은 애밖에 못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얘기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그동안 세입세출에서 세출을요, 내가 하다 보니까 일억을 누락된 게 적발이 됐어요. 어떻게 적발됐냐? 세출에서 아까 법적 증명 네 가지라고 그랬죠. 네 가지가 안 맞는 그냥 아무 거래명세서 빼놓은 거 다 뺐어요. 빼니까 세출이 그동안 빵에서 안 맞겠죠. 세출이 플러스가 됐어요. 세입에서 세출 뺀 게 플러스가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그냥 생각해보자고요. 원이 빵꾸가 났죠. 이미 제로가 됐는데 이미 빵꾸 난 거예요. 빵꾸 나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원장 선생님이 슬그머니 밀어 넣어야죠. 일단 일억을, 일억, 백 명 정도면 한 일억 정도 하신대요. 일억을 넣으셔야 됩니다. 넣었어. 넣었어요. 넣, 넣은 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는 순간 국세청이 가만히 있다가 적발되면 바로 들어와요. 뭐라고 들어오냐? 상여처분이라는 걸 합니다. 이건희 회장님도 가장 무서워하는 게 저 상여처분이라는 거예요. 국세청에서는 아무 이유 없어요. 내가 이거 돈을 가져왔다가 돈을 넣었잖아요. 그럼 나는 이득이 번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국세청은 어, 네가 돈 가져갔지. 그걸로 일단 너는 상여, 네 급여야. 이렇게 인정해버려요. 이게 상여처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세금을 내셔야 돼요. 세금이 한번 보세요. 내 소득이 돼버렸기 때문에 일억이면 기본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세금 나오겠죠. 사십 퍼센트대 맞죠? 기본 맞아요. 맞고 더하기 불성실 신고 가산세가 사십 퍼센트가 나와요. 근데 일 년이냐? 아니죠. 삼 년치 몰아본다고 그랬죠. 삼 년치 누적이에요. 저 과거 삼 년치는 사십 곱하기 삼을 하셔야 돼요. 백이십 퍼센트예요. 과거 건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다시요. 삼 년을 보는데 이천십이 년인데 이천십일 년, 십 년, 구 년인데 구 년께 잘못됐다. 찍으시면 안 돼요. 이거 <laughs> 무서워 죽겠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적어도 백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누적해서 세금을 내야 된다. 어느 순간 나는요, 갑자기 한, 한 일억 정도가 문제가 됐다고 하면 삼 년치 묶어보세요. 일단 삼억 밀어 넣어요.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세금 다 내야죠. 한 삼억에서 사억 또 나와요. 결국 육, 칠억이 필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원이에요. 그래서 어느 원은 그럴까요? 내가 일 층에다가 지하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청산을 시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한테 이 얘기 듣고 나서. 실제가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얘기는 들으시고 아셔야 돼요. 아는 게 힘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그냥 조금 무서운 얘기지만 제가 일부러 꺼내, 꺼내버렸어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여기 고, 고 변호사님이 이런 얘기 하셔야 되는데 이런 얘기 안 하시잖아요. 근데 저같이 젊으니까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바로 그냥 저기 횡이라는 게 나와요. 횡. 어린이집 횡령 하면 여러분 치시면 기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떠버려요. 있어요. 이게, 이게 남의 말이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알고 가자. 알고 가자. 하는 게 지금 제가 오늘 여러분들 말씀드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런 부분이 문제된다면 세입과 세출 부분이 이제는 맞춰야 된다는 거가 결국 모든 원의 관심사가 돼버렸다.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결론입니다. 결론 냈습니다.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일단 이천십이 년 먼저 자진신고하자. 이건 뭐냐면 매도 먼저 맞자는 거예요. 두 번째 보시면 이천십삼 년도에 분명히 이제 유치원들에 대해서 시범 케이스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냐? 그냥 나온다고 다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전남이다 그러면 전남의 열 개 원 중에서 시범으로 한 개 이렇게 하고 전체 열 개를 또 계도를 해요. 다 문제, 문제 삼질 않아요. 그렇지만 그 한 개 원에 내가 걸렸으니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냐? 일단 이천십이 년부터 자진으로 들어간다. 그런데 첫 번째 보세요. 자진신고 하려고 갔더니 내가 소득이 너무 높은 거예요, 솔직히. 너무 많아. 일억이 넘어가. 그러면 어떻게 세금으로 오십 퍼센트 뛰어가요. 아니, 간첩세까지 사 대 보험 포함해서. 근데 그렇게 인천에 계신 모 원장 선생님께서 신고하려고 딱 월 천만 원 신고하셨대요. 신고하다 보니까 이게 가만히 안 있는 거 옆에서 뭐라고 하냐? 어? 원장님이 그동안 다 돈 안 버는 줄 알고 그동안 정부 보조금도 받고 이렇게 지원해줬는데 어? 원장님 소득 되게 높네? 어? 그럼 원비를 낮춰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사회 분위기예요. 예를 들면 방과후 초등학교 방과후의 컴퓨터 교실이 삼 년 전에 삼만 원을 받았어요. 지금 얼마인지 아세요? 이만 원도 안 돼요. 만 이천 원, 만 칠천 원 뚝 떨어져요. 만 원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얘기는 뭐냐? 사회적 요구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고를 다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게 현실이란 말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 이천십이 년부터 접고 가는데 과연 어떻게 접고 갈 거냐 고민하셔야 되고, 절세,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은 절세라는 부분을 이제 고민하셔야 됩니다. 절세라 하면 아까처럼 사십 퍼센트 맞아도 안 되는 거예요. 사십 퍼센트 맞으면 그래도 국가에서는 봐주지만 국민이 안 봐줘요. 사회적 요구가 원비 낮춰로 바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들은 절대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하지 말고 십이 년 먼저 준비하자. 그 준비의 내용은 절세 범위를 찾으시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를 여러분들이 세금을 낼 수 있는 구조로 만드시면 여러분들은 돼요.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회계사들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회계사니까 저한테 질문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믿으시는 회계사로 가셔도 돼요. 그렇지만 어 제가 터치스쿨을 하면서 저는 원래는 제가 제품을 소개하려고 왔었어요. 그런데 원에 가면 온통 이 제품의 얘기가 아니라 세금 얘기밖에 안 하세요, 저한테. 저분들 보서 이거 어떻게 해결해봐. 해결하면 쓸게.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이 부분을 회계법인하고 조인해가지고 회계법인한테 적극적으로 대응한 거예요. 그래서 회계사들이 저, 저, 저만 해도 제가 기업에서 지금 팔 년째 제가 관리를 했잖아요. 자금 관리했잖아요. 일반 회계사가 아니에요.
그리고 기, 기업에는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저 정도 범위, 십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는 아마 충분히 여러분들이 조세 회피요. 아까 말했지만 조세 걸리면 포탈이고 안 걸리면 회피예요. 회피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 그게 오늘 전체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총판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인천에서 모 업체가 걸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원장 선생님이 아주 괴로우시대요. 지금 막 하소연을 하시는데 방법이 없으세요. 그냥 같이 총판하고 잘 이렇게 손잡고서 마무리 잘 지으셔야 됩니다. 근데 실제는 저 사례도 보시면 이런 거예요. 업자, 업체 입장에서도 문제가 되니까 어떻게 해요? 원장 선생님하고 매달려야지. 원장 선생님, 이번에 세금이 십억 나왔는데 어떡할까요? 같이 해결합시다. 같이 해결해야죠. 그래서 원장 선생님들이 열심히 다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셨대요. 그래서 너 얼마네, 너 얼마네, 너 얼마네 해가지고 해결하셨대요. 그리고 이런 사례들이 이제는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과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 이천십이 년 먼저 짚고 가자는 얘기는 이천십삼 년도에 문제됐을 때 이천십이 년 먼저 해놓으면 안 한, 안 한 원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회피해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적어도 변호사님과 우리 정회계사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아마 도움받으시면 여러분들이 헤쳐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페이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결론이 오늘 교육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는 게, 그동안은 좋은 제품, 싼 제품 얻어가지고 교육효과 잘 내가지고 벌면 됐어요. 버는 거에도 그동안 만족하지 마시고 이제는 합법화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법적으로 문제없게 하기, 이거는 여러분들 충분히 대비하셔야 된다. 이게 지금 그리고 유치원협회에서도 이미 에스이알피라는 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니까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같이 만, 만들어서 아마 공급이 돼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페이지. 제가 이쪽 세무 연구하면서 이거는 쓰지 마세요. 잘 보셔야 돼요. 제가 얼마나 연구했는지를 제가 소개해드리고 다음 페이지 넘겼다가 바로 적으세요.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쭉 해서 쭉 하고 넘겨 적으세요. 아시면 안 돼요. 적으세요. 적어. 그래서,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미 연구를 충분히 했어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합리적으로 해결하도록 같이 한번 해보자. 전혀도 되지만 반드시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결하는 방안을 찾고 갔으면 좋겠다. 내가 왜 이 못 피냐면요. 피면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 사진 찍으시면 제가 문제가 돼요. 그래서 안 피고 다시 피세요. 거기. 전전 피세요. 전. 이거예요, 이거. 이거 보시면 적어도 해야 될 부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것들은 한꺼번에 몰아서 다 준비하시라는 거예요. 특히 유치원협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에스이알피도 다 까셔야 된다, 이제. 까시고서 투명하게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적법하게 조세 회피하는 방법들을 충분히 찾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십삼 점 오 퍼센트는 여러분들 세금을 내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시면 저한테 연락하셔도 돼요. 저도 회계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담해 드릴 거고, 지금 제가 이제 원래는 제 제품을 홍보하러 왔어요. 제가 브로셔 드렸, 드렸지만 저는 원래는 제품을 팔러 왔으나 원장 선생님들이 <laughs> 부탁을 하셔가지고 회계사로 변신되어 있어요. 지금은 회계사로 변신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 제품을 대개 복잡한가 지금 다섯 가지 제품을 엮어서 같이 간 이유도 이 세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제안서에 보면은 다섯 가지 제품이 패키지로 엮여서 공급이 돼요. 그 이유가 해결하기 위한 또 방안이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가 나중에 상담 기회 되시면 상담하셔도 좋습니다. 어, 이 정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